오늘은 당뇨병뿐만 아니고 암이나 심혈관 질환 등 현대인들이 겪고 있는 만성질환에 도움이 되는 약초를 소개하겠습니다. 약초를 소개하기 전에 한 분을 먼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제가 신대동요 지도 채널A라는 방송사에서 진행을 했던 신대동요 지도에 저와 함께 출연했던 분인데요. 이분이 당뇨 때문에 죽다 살아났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죠. 그리고 또 다른 페이지 보면 높은 혈당으로 혈당 수치가 너무 높아서 측정 불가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분한테 비법을 찾으러 가는 그런 프로였는데, 먼저 이제 운동하는 방법을 좀 배우고, 자, 이분이 농장을 하고 계셔가지고 이 농장에서 오늘의 이 당뇨병을 좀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됐던 그런 약초라고도 할 수 있고 음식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자, 이거를 이제 제가 전수를 받는 그런 프로였거든요. 어떤 거였는지, 어떤 약초였는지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도 여행을 갔다가 만난 약초입니다. 여러분들 이 모습 이대로 보시면은 뭔지 딱 아시겠죠? 너무나 특징적이라서. 이게 이제 부채선인장과 식물이고요. 부채선인장이라고도 하고, 자, 이제 우리가 딱 봤을 때 잎처럼 보이는 게, 그러니까 손바닥 모양을 닮았다고 그래서 손바닥 선인장이라고도 하죠. 그리고 제주도에서는 이거를 백년초라고 하고요. 자, 항간에는 이 백년초가 육지로 올라오면 지금 보시는 이 가시가 지금 좀 살벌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육지에서는 이렇게 가시가 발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육지에서는 이거를 천년초라고도 하죠. 그런데 제가 이 식물학자가 아니라서 명확하게 구분하는 게 이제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이 부채선인장이라고 통칭해서 알고 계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게 종류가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렇긴 한데 약효는 약간 유사한 점들이 있기 때문에 그냥 백년초나 천년초나 뭐 크게 구분 없이 오늘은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색을 띠고 있는 이 열매가 상당히 특징적이고요. 이 열매만 파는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열매에만 포커스를 맞추는 건 아닙니다. 제가 조금 이따가 논문을 보여드릴 텐데, 이 논문을 보시면 야, 이 부채선인장이 상당히 뭐 우리한테 도움을 주는 바가 많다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제주도에 제가 여행을 갔다가 찍은 건데요.
이 상당히 야생하고 있는 겁니다. 누가 재배하는 게 아니죠. 여러분 주변 보시면 아시겠지만 야생을 하고 있는 것을 제가 찍었어요. 열매가 누가 이제 사실 열매 수확기가 지났어요. 지금 이게 겨울인데 제가 열매를 지금 만지고 있잖아요. 열매도 가시가 있습니다. 아주 작은 가시가 있는데 제가 촬영하고 나서 손바닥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봤더니 이 가시가 박혔어요. 상당히 주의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도 이 손바닥 선인장 제주도에 가서 만나시면 애월읍인가요? 그쪽에 가면 좀 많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여기 이 부위는 애월읍이 아닙니다. 이 가시도 아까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상당히 강하게 발달되어 있습니다. 이게 같은 종인지 모르지만 육지로 오면 아까 이 가시가 이렇게까지 크게 발달되지는 않아요. 좀 작게 나와 있는 특징이 있는 거죠. 우리가 약용을 할 때는요, 물론 열매도 약용을 할 수 있고, 지금 이 손바닥처럼 보이는 이 부분도, 이 부분이 사실은 약용 부위이기도 합니다. 이 지금 야생하는 이 모습을 보시면 누가 채취를 안 했기 때문에 정말 오랫동안 자랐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게 1월이거든요. 1월 말, 2월 초 이때거든요. 그러니까 상당히 육지로 봤을 때는 내륙에서는 굉장히 추운 계절인데, 제주도도 물론 뭐 그때는 안 춥진 않죠. 춥죠. <laughs> 그런데 그래도 이렇게 강하게 버티고 있습니다. 조금 이따 제가 이 얘기에 대해서 조금 덧붙일 텐데요. 모든 생명체는 예를 들면 자외선, 그리고 강한 바람, 이런 것들, 아니면 세균, 바이러스, 곰팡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자신을 보호해야 되잖아요. 보호하기 위해서 보호 물질을 만들어내는데 그 물질들이 파이토케미칼이라고 얘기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물질들을 우리가 섭취를 하면 우리 몸에는 뭐 염증을 없앤다든지 항산화 작용을 한다든지 항암 작용을 한다든지 등등의 역할을 합니다. 물론 이 부채 선인장에도 이 강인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잖아요. 사실 생명력이 강하다는 거는 이 모든 조건을 이겨냈다는 뜻입니다. 햇빛, 바람, 그리고 곰팡이, 세균, 뭐 바이러스 이런 것들을 당당히 이겨내고 오랫동안 살 수 있는 힘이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그러니까 우리 내륙으로 보면, 아니 우리나라 전체로 보면 소나무가 그렇잖아요. 사시사철 푸르고, 그리고 뭐죠? 학교 옆에 있는 건 뭐라고요? 측백나무. 측백나무도 사시사철 푸르잖아요. 이런 것들이 사실 장수약이거든요. 이 장수약이라면 분명히 거기 항산화 작용이 있을 거고 항염증 작용도 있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손바닥 선인장도 그렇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약효 이야기를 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슬라이드를 좀 준비를 해왔는데요. 이 백년초가 만성질환에, 여러 가지 현대인들이 겪고 있는 만성질환에 효과가 있다는 논문을 제가 찾아왔습니다. 2017년도 논문이고요. 하나하나 좀 볼게요. 첫 번째로 이 논문에서는 심혈관 질환에 효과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효능이 있어서 심혈관 질환 하면은 보통은 이 동맥경화증, 그러니까 협심증이잖아요. 이 협심증이 생기지 않으려면 그 전 단계인 콜레스테롤 수치 좀 낮춰줘야 되는데 그 효과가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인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질환이잖아요. 그래서 이 백년초가, 이 백년초라고 얘기하는 거는 제주도 분들이 그렇게 부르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얘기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당뇨병인데요. 방금 그 채널A에 출연했던 그분 있죠. 이분이 아주 어렸을 때, 어렸을 때가 아니고 젊었을 때 당뇨병에 걸렸대요. 맨날 과자만 먹고 라면만 먹고 뭐 그랬다고 하는데, 이분이 당뇨병에서 탈출할 수 있었던 것 중에 하나가 이 부채선인장, 그러니까 제주도에서는 백년초라고 하고 내륙에서는 천년초라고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 부채선인장을 먹었다고 합니다. 그게 큰 도움을 줬다고 합니다. 실제로 논문에서도 당뇨병에 효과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이 당뇨병하고도 조금 유관할 수 있는데 비만을 좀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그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진짜 건강을 떠나서 미용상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우리 화두 중에 하나잖아요. 자, 그 다음에 암입니다. 사실 우리가 연구하는 여러 약초들과 천연물들은 대부분 이제 항암 작용이 있습니다. 어떤 것이 강하고 강하지 않느냐의 차이일 수 있고요. 어떻게 그 치료하는 기전, 예방하는 기전이 좀 다를 수는 있지만 이 부채선인장도 역시 항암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상처 회복인데요. 제가 글을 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이제 제주도에 있는 그 부채선인장에 관한 글을 좀 찾아봤는데, 옛날에 제주도에서는 뭐 밭일하다가 상처가 나잖아요. 그러면 이 부채선인장을 으깨 가지고 이렇게 발랐다고 합니다. 그게 실제로 논문에서도 증명되고 있는데요. 이 상처를 빨리 회복시키는 그런 효능이 있는 것으로 나옵니다. 부채선인장이 구할 수도 있고요. 제주도에서 생산을 하기 때문에 구할 수도 있고, 효과도 뭐 현대인들한테 뭐 나무랄 것 없이 좋은 그런 효능이 있는 것으로 나옵니다. 여러분도 많이 활용하시고요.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설명드릴 게 이제 이 슬라이드 보시면 이 부채선인장의 페놀 화합물들이 대표적인 성분이거든요. 근데 이 페놀 화합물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 볼게요.
이 페놀 화합물은 종류가 다양하지만 식물의 극한 환경에서의 구성과 생체 방어 기능에 있어 필수적인 요소인데요. 페놀 화합물은 자외선에 의해서 합성이 유도된다는 점에서 이 자외선에 대한 방어 기작으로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식물 입장에서 보면 자외선을 막기 위한 어떤 물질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이게 상처가 났거나 그 다음에 바이러스, 곰팡이 등에 감염될 수 있잖아요. 이 감염이 되면은 이 페놀 화합물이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식물 안에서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부채선인장이 한 해, 이틀, 그 다음에 3년, 4년 이렇게 자랄수록, 성장을 할수록 자외선도 많이 받을 거고, 바람도 많이 맞을 거고, 바이러스 공격 많이 받겠죠. 그 과정에서 이런 페놀 화합물들이 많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렇죠? 곰팡이 등의 감염에 의해 생성되는 페놀 화합물은 피토알렉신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이 물질은 감염된 균에 대한 항균 작용을 나타내기 때문에 생체 방어 반응을 담당하는 것으로 여겨지는데, 이와 같은 페놀 화합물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서 식물체의 구성과 극한 환경에서의 생체 방어 기능에 있어서 필수적인 요소이다 라고 나와 있죠. 페놀 화합물이 상당히 다양해요. 사실 식물마다 다 제각각이에요. 어쨌든 페놀 화합물들이 우리가 인간이 섭취를 하게 되면 항염증 작용과 방금 우리 논문에서 보셨던 것처럼 암을 예방한다든가, 그리고 당뇨병을 예방한다든가, 상처 회복을 촉진한다든가, 이런 쪽으로 우리 인간한테는 또 주는 그런 혜택이 있는 거죠. 식물한테는 자기를 방어하는 목적이고, 이거를 우리가 사람들이 먹으면 우리 몸에 상처가 났거나 암이 생겼거나 했을 때 그거를 치료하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거죠. 어쨌든 제가 오늘 여러분께 강조하고 싶은 바는 뭐냐면, 식물들에게 또는 약초들에게 감사하자라는 겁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먹는 그런 음식에도 사실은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런 물질들이 좀 많이 들어있고 또 그 물질들이 효능이 좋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뽑아가지고 약이라고 얘기하는 건데, 이 손바닥 선인장, 부채 선인장에도 좋은 효과가 있는 이런 성분들이 있다. 이런 것을 오늘 배웠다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마무리를 잘 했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 이해 잘 하셨기를 바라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함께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약초교수 조경남이었습니다.